잘 보여요? 오늘과 짧게 필요한 부분 어휘부터 녹화 영상 뜰게요. 오늘은 수요일 수업입니다. 자, Day 구십이 일 지난번에 팔십 번에서 끝났다 해서 연결할게요. 사천오백팔십일 번 domestic 일 번 가정의, 이 번 국내의, 삼 번 길들여진. 여러분들은 잘하니까 빨리빨리. 됐나요? 됐나요?
네.
그래서 마지막 삼 번에다가 요거 필기 안 지어놨지. 길들이다 domesticate. 됐나요? 거기다가 서비스로 요 단어 두 개만 더 쓰고 싶어요. 뭐 위아래 움직여도 좋고 칸이 있으면 이용하세요. 두 개. 영어로 dominate 지배하다, 지배적인 dominant 까지는 알아두셔야지 돼요. 너 그쪽에서 잘 안 보이지 않냐? 이쪽으로 와.
짧아요.
안 보일 것 같아. 너무 그쪽이야. 그래서 영어로 domestic 일, 이, 삼 번 순서대로 뜻 알아두셔야 되고요. 다음 next. 어, 밑에 나왔네. 바로 지배적인 dominant. 그럼 옆에 dominate만 썼으면 됐네요. 사천오백팔십이 번에 나와 있네요. 다음 next. 자, 밑으로 갑니다. Captivity 뜻이 뭐야?
감금, 구금,
감금, 구금, 영어로 captivity. 자, 옆에다가 한번 쓸게요.
captivity,
얘들아, 감금. 감금.
confinement.
Confinement 정답이에요. 음, 흐뭇해. 쓰세요. 감금. 혹시 저거 보고 말한 거 아니지, 소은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그치, 옛날에 선생님이랑 너랑 막 단어 시험 볼 때 했던 거라.
네.
Confine 뜻이 뭐라 그랬어, 소은아? Confine 일 번.
제, 제한, 제한하다.
제한하다. 그렇지. 이 번이 뭐야? 사람의 행동을 깜빵에 넣고 제한하는 거야. 감금하다. 이해돼요?
네.
그래서 영어로 감금, 영어로 confinement. 그 단어 할 때 무슨 단어 있어? 희수야, 기억나니? Confine.
아니요, 기억 안 나요.
Confine 할 때 기억이 안 나요? 아, 중으로 시험 봤는데 refine, define, confine 이런 거 할 때 했던 단어예요. 자, 들어갑니다. 그래서 감금에다가 하나 더 쓰시고요. 밑으로 내려갑니다. 포로 영어로 시작. Captive.
Captive,
자, 밑에 있는 단어 이거 시작.
컵, 캡티브, capacity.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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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서, 티. 됐어요? 따라서 일 번이 뭐야? 능력. 자, 능력. 네가 알고 있는 능력이 영어로 뭐야? 시작. Ability. 또 하나 시작. Capability. 능력이에요, 다. Ability, capability, capacity까지 능력 세 개. 이해돼요? 거기다 하나 또 하고 싶어. 재능, 탤런트.
안 돼.
됐어요? 그냥 알아만 둬. 안 써도 되고. 저 두 개는 써. 됐어? 능력이란 뜻이고요. 이 번. 얘들아, 이 컵의 capacity는 이백 밀리리터야. 용량. 용량. 이 컵이 수용할 수 있는 용량은 이백 밀리리터야. 그럼 그게 이 번이야. 이 번 용량. 이 번 용량 써야 돼. 그리고 다음 삼 번.
얘들아, 이 강의실의 capacity는 스물네 명이야. 그럼 뜻이 뭐야? 수용력. 이해됐어요? 수용력. 다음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복잡한 영어로 시작. 컴플렉스. 그런데 복잡한이 일 번이야. 이 번이 뭐야? 뭐지요? 고정관념. 컴플렉스. 됐나요? 그래서 뭐 신데렐라 컴플렉스 하면 열등감. 됐니? 고정관념 옆에다가 괄호 열고 열등감. 그래서 무슨 무슨 콤플렉스라고 약간 정신병적인 어떤 용어? 밑으로 내려갑니다. Complexity 복잡성. 반대말 쓰자. 영어로 시작.
Simple simple
이거 써. Simplicity, simplicity. 단순한. 됐나요? 자, 다음 next. 자, shortcoming 하면은 결점. 같은 말 한번 써볼까요? 결함, 결점. 영어로 시작. Flaw. 또 같은 말 영어로 시작. Defect. 결함. 그래서 defective 하면 결함이 있는. 아는 단어지요? 자, 밑에 나와 있는 단어는요. Shortcut. 이거는 뭐야? 다른 사람들 막 돌아가고 있을 때 나는 자르고 가는 거야. 짧게. 지름길. 영어로 shortcut. 짧게 머리 자르는 쇼컷이 아니라요. 밑으로 갑니다. Respect 시리즈 세 개 묶어 동그라미. 그래서 하나는 뭐야? 시작. Respectable. A B L E 존경할 만한 respectable. 하지만 respectful 얘는 뭐야? 존경이 꽉 찬. 이해돼요? 예의 바른, 공손한 이런 뜻이야. Respect이 full 꽉 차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 공손한. 이해돼요? 이해돼요? Respectable은 존경할 만한, 할 수 있는 사람이란 뜻이야. 하지만 밑에 있는 단어가 시험지에 제일 잘 나와요. Respective 각각. 네가 아는 각각이 영어로 뭐였지?
Each.
Each. 또 하나? 개별적으로 각각. 각각. Indi, individually.
사람
그래서 individual 개별적으로 각각. Individually 또 하나 각각. 분리해서 영어로 시작. Separately. Separate 분리하자. 단어 알잖아요. 단어들 다 정리해서 알아두시고 respective까지. 밑으로 갑니다. Dissolve. 일 번이 뭐야? Dis 일단 동그라미 해봐. Dis 동그라미 solve 밑줄 쭉 solve의 뜻 찾아가자. 일 번 해결하다, 이 번 용해하다. 그래서 번호를 일, 이 그렇게 바꾸세요.
용해하다가 일 번?
용해하다가 이 번이겠죠? 해결하다가 일 번이고 쉬운 거부터 가야지. 그래서 용해하다 옆에다가 요 단어 한번 써볼까요? Solution, 용액. 선생님, 원래 솔루션은 해결책. 다른 말로 뭐야? 용액.
됐나요? 그러면 선생님 dis가 붙어도 안 붙어도 음 같이 먹어. 영어로 solve랑 dissolve랑 같이 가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이해돼요? 그래서 녹다, dissolve. 하지만 밑에 있는 단어는 영어로 뭐지?
Whistle.
resolve. 됐어요? 그래서 명사 들어갑니다. 영어로 시작. resolution 하면은 resolution 뜻 자체가 뭐야? 결심, 결의. 됐어요? resolution. 영어로 resolve 결심하다. 말로만 할게요. 이거 쓰지 않을게요. 결심하다. 네가 알고 있는 게 뭐예요? 시작. decide to. 또 하나 시작. Be determined to 결심하다. Be determined to 결심하다. 같은 말 시작. Make decision to.
Undecision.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 Make decision to. 이해돼요?
네.
자, 결심하다 영어로 resolve 시작.
Reserve.
그래서 결단력 있는 쪽으로도 가요. Projection은 뜻이 뭐가 있어? 투사. 정의의 투사가 나간다. 이 투사 아니라 projection이 뭐 하는 거야? 투사 말 어렵지. 투영으로 바꾸대. 투영시키다. 스크린에다가 필름을 쏘는 거야. 그래서 projection 쏜다고 하지 투영. 빛을 반사시키는 거예요. Rejection 뜻 알고요. 밑에 윤리적인 영어로 시작. Ethical 윤리적인. 민족의 종족의 영어로 시작. Ethnic 풍하게 오늘 옷 입었구나. 약간 집시 인종의 민족의 ethnic 풍. 이해돼? 우리 보통 매거진 할 때 아니 지금도 네이버 뒤져서 ethnic이라고 한 걸로 쳐봐봐. Ethnic 풍의 트렌드 하고 쳐봐봐. 그러면은 어떤 패션인지 막 나와요. Ethnic 민족의 인종의. 네가 아는 민족의 영어로 하나만 더 쓸까?
Race.
Racial 영어로 racial 민족의. 다음 next. 자, 밑으로 갑니다. 어, 윤리적인 하다 안 왔나요? Ethical 윤리적인. 윤리적인은 굳이 다른 말로 따지면 moral 도덕적인 알지요? 비도덕적인 immoral. 하지만 mortal 하면은 뭐야? 마땅히 죽는, 꼭 죽는. 그래서 immortal 하면은 뭐야? 불멸불사의 죽지 않는. 됐어요? 스핑크스 파라오 미라. 밑으로 내려갑니다. Accompany 에이씨의 동그라미. 재우가 너 혹시 영업 뛰니 지금?
네?
어디에요?
재욱이 영업 뛰니? 계속 핸드폰이 되게 바빠.
아니 이모 이모한테 카톡 와가지고.
에이씨 에이씨.
에이씨?
아, 나는 네가 영업 뛴다라 그러면 마음 놓고 하라고 그러려고.
A company.
어?
얘 왜?
재욱이 친구 너무 환영해서.
네?
광고 좀 해. 에이씨 동그라미 accompany.
에이, 에이씨.
에이씨 일단 동그라미 하라고요. Company 계속 욕하지 말고요.
아, 귀여워.
귀여워요. 너 아까 인사할 때 재욱이가 칠십사 일 고맙습니다. 나 내가 카톡 보고 깔깔대고 웃었잖아. 너무 귀엽다니까. 애들이 누가 귀엽네.
아, 맞아. 빛나. 빛나 너무 귀여웠어요.
빛나라니까. 왜 귀엽냐 빛나가.
어?
그래서 빛나가 하라더니 말할 수 없어.
누가요? 빛나가 제일 귀엽지.
싸움 친 것 같아.
마스코트인데.
그래서 내가 고맙습니다가 너무 너무 귀엽다.
그 보여, 딱 보여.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보여. 재우, 재욱이한테. 자, 그래서 영어로 accompany. 안 봐도 이제 다 보이니까 오랫동안 데리고 있어서 이게, 이게 학원이냐 보육원이지 자식들이지 다. Accompany 에이씨 동그라미 company의 밑줄 쫙. 오죽하면은 내 딸년은 아홉 개 과목 중에 하나가 틀린 게 영어를 틀리겠냐? Amazing을? 그러니까 꼭 그래. 보면은 남의 자식은 잘 가르치지 지 자식은 못 가르친다고. 이거는 엄마가 문제지. 자, company가 원래 뭐예요? 회사, 친구, 동료. 됐어요? 그런데 ac 하면 어깨, 동무 뭐 하는 거야? 동행하다. 동행하다가 동반하다고요? 그게 일 번, 이 번이 뭐야? 반주하다. 야, 내가 바이올린 갈게. 뒤에서 accompany 해줘 피아노야. 이해돼?
네.
다음 next. Accommodate. 뜻이 뭐야?
숙박.
다른 말로 편의시설 제공하다. 됐어요? 편의시설을 제공하다. 그래서 얘들아 숙박시설 뭐 호텔, 리조트 이런 거 다 뭐야?
데이 데이
Accommodation 이러는 거야. 숙박시설. 됐어요? 펜션 다 accommodation. 이해돼?
네.
그런데 같은 말 옆에다가 하나만 쓰고 마무리 지을게. Facility.
티.
뜻이 뭐라고?
숙박.
편의시설. 그런데 우리는 고삼이라 하나만 더 할게. 다른 반은 요거 다 안 했거든요.
어?
Facilitate
테이트.
뜻.
음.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부교재에서 많이 둘렀어. 시작.
아니야.
촉진하다, 용이하다, 쉽게 하다, 용이하게 하다. Facilitate 뭔가 쉽게 하는 거야. 됐나요? 자, 그만큼 하고 다음 시간 넘겨. 자, 까놓고 물어볼게. 석현이 오늘 단어 외워왔지?
네.
그치? 오늘 단어 쉬워서 내가 봤더니 오늘 제시 걸린 애가 딱 두 명이고 지금 남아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일 교시 에스투 반은 전원 합격. 심지어 거기 다 있어. 심심하면은 검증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은 안 봤어요. 자, 뒤로 남겨. 오늘이 칠십 며칠이었다고요?
육 일.
칠십삼, 육 일이요.
그러면 다음 시간은 며칠일까요?
삼 일.
칠십칠 일 필기 없이 그대로 한 줄. 끝.
와, 너무 많아요.
안 많아요? 자,
어, 너무 많아.
육십이 일에다가
자 들어갑니다. 수능 문법 공식 마무리 몇 문제 풀고 우리는 우리는 예 독해로 들어갈 거예요.
아, 아.
자, 들어갑니다. 새로운 단어는 다음 시간에 나가고요. 우리는 마무리 몇 문제만 털어주고 바로 수특 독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니고 뭐 한다고요?
이게 스톱 아니에요?
얘들아, 글쓴이의 주장 반적구 뒤에 독해는 채점에 좋지요. 고일.
네.
그쵸.
고일 삼십 번까지 문제 반적구 채점에 좋지 재우가.
네.
그래서 보통 몇 개 틀렸는지 확인했지? 그래서 뭐 고기 정도는 쉬울 것 같아서 예, 여러분들은 오늘은 수특 독해 지난번에 제가 네 문제 줬나요? 여섯 문제 줬나요?
네 문제.
네 문제.
네 문제만 주셨어요?
네.
자, 고일 숙제 따로 냅니다. 유형별 독해 뒤로 막 넘겨봐. 고일 숙제 먼저 받아. 수훈이하고 석현이하고 숙제 틀리게 할 거예요. 자, 뒤에 보면 어법 나옵니다. 어법 찾아.
어휘,
어법.
어휘랑 어법이랑 같은 거예요?
어휘?
어법 일 번에서 십 번.
이거요?
어법 일 번에서 십 번.
어휘랑 어법이랑 같은 거야?
뒤에 어법 찾았어요?
어휘?
아니, 제목이, 제목이 어휘가 아니라고 어법이라고 써져 있다고.
아, 아, 있어요. 어법 찾았어. 어휘 다 뒤에 어법 있어.
됐어요?
얼마나
열 문제 풀어오기 금요일.
야, 얼마나 내려가?
열 문제 풀어오기 금요일.
어휘 바로 뒤야. 어휘 바로 뒤.
됐나요?
아니, 어휘가 어딘지 모르겠어.
그 조금 넘기다 보면 있어.
아니, 당연히 그건 아니지.
아니, 공부하다 조금만 넘기면 있어.
어, 어휘 어디 있어?
미안하다, 페이지가 없어서.
아니다.
<laughs> 개고생해. 찾았어?
열 개.
지난번에 요거 몇 번까지 풀어줬니, 소은아?
아니, 아니, 뭐요?
아니 아니 그 완전 뒤야.
십이 번까지 설명 다 해줬나요?
아니요.
십이 번은 한 것 같은 느낌 드는데요.
안 했어요.
넙치 얘기 나오는 거?
너
그러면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혹시 자, 설명 재욱이 몇 번까지 해줬니? 구 번까지 했니?
팔 번까지 했는데. 뭐, 뭐, 뭐 하냐?
설명 팔 번까지 했어요? 그럼 몇 문제만 조금 더 짚어드리고 수특 독해로 들어갈 거예요.
뭐 답지 준다면서요. 뭐라고 뭐라고? 답지 준다고. 어법 열 개요?
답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채점 혹시 안 돼 있는 사람 채점합니다. 일 번에 acted,
뭐야 뭐 뭐 찾아가야 돼요?
이 번에 standing, 아니야, 너 돼 있어. 삼 번에 choose, 밑에 나와 있는 단어 다 외워, 소은이, 석현이. 사 번에 throwing, 문법 공식 채점하고 있어요. 오 번에 is, 육 번에 remembering, 칠 번에 measuring을 measure로 고치고, measuring을 measure로 고치고, 팔 번에 achieving을 achieve로 고치고, 다음 구 번에 try to를 trying 또는 to try로 고치고, 다음 십 번에 turning을 turned로 고치고, 십일 번에 creating을 created, 십이 번에 was buried를 was 빼고 buried만, 십삼 번에 becoming을 become으로
잠깐만, 잠깐만.
become으로, 그리고 십사 번에 to be를 was로, 그리고 밑에 작은 글씨 일 번에 fail, 이 번에 allow. 끝났죠? 질문 받을게요. 지난번에 제가 팔 번까지 했다고요?
네.
아니, 재우가? 그러면 오늘 구 번 일단 같이 한번 해볼게요. if 준비 시작. 만약에 네가 빨리빨리 아이스크림을 먹게 된다라면 to 앞에 끊고 뭐 하기 위하여?
아 뭐야. 편안함과 편안함을 느끼.
뭐 하기 위하여? 편안함을 느끼기 위하여 happy까지 쭉 안 읽어. 넘어가? 됐나요? 왜? 어차피 깨끗한 번역을 원하는 게 아니라고. 같은 말을 A, B, and C happy 하나 봤으면 됐잖아. 이해돼? 아이스크림 왜 먹냐고 꼭 햄버거까지 읽어야 돼 내가? 무슨 말인지 알지요? 내가 요번에 원하는 독해가 바로 어떤 독해라고? 이런 어떤, 어떤 독해? 대범하게 꿀리지 않고 쭉쭉쭉 나갈 수 있는 독해. 어려운 단어 하나 앞에 왔다가 딱 멈추지 말고. 이해돼? 그런 연습을 시키려고 한다고. 내신 할 때는 이런 연습 못 시키잖아. 하나하나 꼼꼼하게 존나 외워야 되는 게 내신이고. 알았어? 자, 들어갑니다. 그래서 happy까지 끊었어요. 그리고 if가 세모라. 다 풀어서 나머지는 그 뒤에다가 그냥 놔.
네.
놓고 가. 고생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숙제 해와라.
네.
워크북이었다.
네.
if가 세모라. 해석이 만약 뭐뭐라면 종속 접속사 연결고리 알지? 때, 이유, 조건, 양보, 동시동작 중에서도 조건 if. 이해돼? 우리가 하지만 요거는요, 굳이 내가 깊게 따지지 않아도 알고 있는 거야. 칠판 봐. 시작. 세모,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마침표. 근데 다만 컴마를 어디서 끊을지만 찾으면 돼요. 선생님, 컴마를 try 앞에 끊을까요? 아니면은 뒤에 try to의 동사가 있어. 그리고 if you are 왼쪽에 are의 동사 있어. 당분간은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야. 뭐 찾기? 동사 개수 찾기. 이해돼? 오늘이 마지막이라고요. 동사 개수 찾기. 그래서 정답 아 동사 하나 그리고 오른쪽에 try to 동사 두 개. 왜? 연결고리 if 때문에. 그러면 이제 다 됐어. 이해돼? 다 됐어. 계산 끝났다고. 상쇄시켜. 그런데 뒤로 쭉쭉쭉 넘어갔는데 다음 줄에 and 다음에 그러면 이 and가 연결고리 역할을 할까 못할까? 동사 동사 연결하면 연결고리랬지요. 근데 왼쪽에 봤는데 뭐야? 왼쪽이 뭐야? apples. 그리고 뭐야? carrot 당근. 이해돼? 단어와 단어 연결이잖아. 연결고리 역할 못하겠네요. 이해되냐고요? 그래서 정답 is 앞에 끊고 연결고리 역할을 할 수 없으니까 이해돼? 역시 동사가 또 나오면 원래 안 돼. 그런데 is like 밑줄 쫙 또 나왔어. 석현아, 졸지 않을 거죠?
네.
자, is like 또 나왔다고. 이해돼요? is like V 그리고 dealing with with 앞에 끊고 쭉 가다가 by 앞에 끊고 그 다음 줄에 마침표 끝. 이해됐어요? 이해돼요? 쓸모 있는 연결고리는 찾지도 못하고 동사가 세 개가 나오고 끝났으니까 이해돼? 다만 둘 중에 하나는 동사의 변신, 준동사 ing 쓸까, ed 쓸까, to 붙일까 이런 거 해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돼요?
그런데 다만 여기서 내가 고민해 볼 거는 중간에 나와 있는 try to 동사를 주어로 바꿔야 되겠네. try to 주어로 바꿔야 되겠네. 해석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그런데 뒤에 is like 냅두고 그래서 노력하는 것은 노력하는 것은 따라서 문장이 무슨 역할? 주어 역할하니까 동명사 주어 trying 또는 to 부정사도 주어 역할 하지요? 그래서 to try도 돼요. 해석이나 합시다. 자, 뭐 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시작. 그것들을 replace
대체.
사과 당근
A with B. 해석 시작. 사과나 당근 주스로
대체.
대체하다.
대체하다. 단어 알죠? replace. 오케이. 됐어요? 대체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is like 뭐뭐와 같다. dealing with 다루는 것. 뭐 하는 것? 시작. 뭐를 가지고?
Bathroom tap.
뭐를 가지고? leaky 단어 몰라요? 원래 leak 자체가 새다 이런 뜻이야. 가스나 물이 새다. leaky 새는 화장실 탭을 수도꼭지를. 이해돼? 화장실에 수돗물 새는데 by 앞에 뭐뭐 함으로 써 by ing 뭐 함으로써?
써.
부엌 색칠함으로써 처리하려는 것과 같다. 이 얘기는 뭐야? 전혀 상관이 없는 헛수고하는 것이지? 오케이. 다음 next. 그래서 what 세모 what은 무조건 세모죠. 연결고리 의문사 주어 동사건 선포관이건 또 that도 that도 나올 때마다 연결고리죠. 이해돼요? 그래서 들어갑니다. 필요로 되는 것은 what is required 끊고 is입니다. 자, is required 동사 하나 V, is 밑줄 쫙 V. 벌써 V 몇 개? 두 개. 그래서 연결고리 what 잘했어. 이해돼요? 이해돼요? 그러면 깔끔하게 동사 두 개 신경 쓰지 않아요. what 때문에. 됐나요? 그리고 what은 백 퍼센트 명사절. 필요로 해석 시작. 필요로
되는
되는 것은 해 계속.
좋은.
좋은 다이어트가 아니라 네가 하라고.
다이어트가 아니다.
네가 하는 걸 기다린다고. 그게 아니라 뭐다?
번
단어 몰라요? 읽어. alternative 시작.
알텐 번갈아.
뜻이 뭐야? 번갈아 하다. 다른 말로 일 번 양자택일, 이 번 대안. 내가 뭐랬어? 이 단어 외우라 하고 놓은 거야. 꼭 외워야 돼. alternative 하면 일 번이 뭐야? 양자택일, 이 번이 뭐야? 대안. 됐어요? 그러면 요거의 동사가 영어로 뭐랬죠? alternate 시작. alternate 번갈아 하다. 이해됐어요? 이해됐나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거는 대안이 되는 방법. to 앞에 끊고 뭐하는 시작. fill 아니라 to fill. 동사 개수 안 들어가요. 정동사, 준동사 찾기. 뭐하기 위한 대체 방안이 될 순 없다. feel comforted 할 수 있는 대안이 될 순 없다. 이해돼요?
네.
아니지. Not A but B니까 시작. 정말 필요로 되는 것은 좀 더 나은 식습관이 아니라 오히려 뭐다?
아니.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어떤 대체 방법을 찾는 것이다. 이해돼? Not A but B. A가 아니라 B이다. 됐나요? 됐나요?
네.
다음 next 밑으로 내려갑니다. 십일 번 한번 해보자. 준비 시작. 해석. 재우가 목소리 안 들려.
가장 흔한
석현아 안 들려. 같이 하자고. 시작. 사회적.
그리고 정신.
그리고 이게 정신인가? physical이?
아, 제
뭐야? 육체적 또는 물리적. 됐어? 육체적일까 물리적일까? 암만 네가 봐도 몰라. 그냥 닥치는 대로 해. 뒤에까지 봐야 되거든. 가라고. 육체적이건 물리적이건. Structures는 뭐야?
구조물.
구조물들은. 됐어?
네.
뭔지 몰라도 사회적 구조는 하고 가던 거야. 뭐 앞에?
끊고.
끊고. 바로 뭐다? 거대한, 위대한 dictator가 누구야?
독재.
독재자라는 건데 단어 모르면 거대한 뭐다 해야지. Dictator가 뭔지 뒤에서 꾸며. 앞으로 화살표 때려. 연결고리 that 나오면 백 퍼센트 연결고리야. that절이건 which that이건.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연결고리 동사 개수 따질게. 왼쪽에 were, 왼쪽에 were 밑줄 짝 V 하나, 그리고 오른쪽에 determined 동사 결심하다, 결정하다. How and where. 어? When, where, why, how. 알지요? 이거 자체가 뭐야? 시작. 의문사?
그래서
주어 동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시작. 관계? 부사.
자, 조사.
왜? 관계? 부사일 수도 있어. 중요한 거는 when, where, why, how 뒤에는 무조건 완전 문장 온다는 건 변하지 않아요. 됐나요?
네.
무조건 완전 문장이 오기는 해야지 돼요. 그런데 다만 중요한 거 연결고리를 이거를 when 아니 how하고 where를 따로따로 봐야 하는지. 이해돼? 그럼 연결고리가 두 개가 추가되는 거고 아니면 세트로 봐야 되는지. 딱 봐도 뭐예요?
세트.
세트로 봐야죠. 그래서 그냥 세트로 묶어서 세모. 그리고 다음 줄에 people 다음에 would spend 주어 동사. 그래서 의문사?
주어.
주어 동사로 보는 게 낫겠네요. 무슨 절? 백 퍼센트 명사절. 이해됐어요? 왜? determined로 끝났잖아. 뭐뭐를 목적절이 빠졌지요. 이해돼? 한 박, 두 박, 세 박을 결정할 수 있는 위대한 dictator다. 뭐? 사회적인 구조라는 것 자체가. 이해돼? 뭐를 결정해 줄 수 있다고? 시작. 어떻게?
그리고 사람
어디에? 사람들이 삶을 보낼 수 있는지.
그들의 삶을 보내는.
됐어요. 이렇게 말하는 빛나만 성적 올랐으면 좋겠어요?
네?
같이 하자고. 어? 잘해라. 너는 하고 눈으로 보지 말라고. 그럼 절대 말로 안 나온다고. 나중에 눈으로 보다 보면 절대 세 개 안으로 틀리는 걸 못해요. 다섯 여섯 개에서 계속 틀리고, 틀려요. 모의고사에서. 눈으로 하면은 왜? 결정적인 문제들은요. 눈으로 봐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말로 번역을 해내야지 정확하게 논리적으로 풀 수 있어요. 그런 문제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넘어갑니다. 그래서 정답 how and where 접속사 연결고리라 would spend 밑줄 쫙. 따라서 연결고리 that 그리고 how and where 연결고리 두 개, 동사 세 개 끝. 맞아요?
네.
다음 넘어갑니다. 그래서 시작. 해석.
그게
재우기 시작.
어, 개인 개인적인 개인적인 뭐 자유 자유의 폭발을.
폭발은 잘했어. 재욱이가 되게 과감한 해석을 한 게 resulting 안 했어. 됐어? 그로 인한 폭발은 아니면 그 결과에 따르는 폭발은 무슨 의미가 있냐고. 알았어?
네.
개인적인 하기 싫으면 그냥 liberty만 알아도 돼. freedom, 자유. 영어로 liberty 시작.
리버.
liberty 단어 외우라고. 자유의 폭발은 왜? 내 멋대로 사니까. 주어 끝났지요.
네.
그래서 딱 봐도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ing이 나와서 좀 이상하긴 해야 되지만 알았어?
네.
독해를 많이 하면 문법이 자연스럽게 보여. 꼭 법을 법으로 보지 않아도. 이해돼?
네.
왜? 생활화되어 있어서 그래. 그런데 그게 안 돼 있으면 따져야지. creating 밑줄 쫙. 동사 아직 아니지요. 그러면 중요한 거 동사 어디지? 동사, 동사, 동사. 다음 줄 넘어가. An array of option, alternative and decision. 동사가 하나도 없는 주제에 심지어 that까지 나와. 이젠 동사가 하나 필요해. 두 개나 필요해.
두 개.
두 개나 필요해졌어. 근데 뒤로 쭈르륵 갔더니 faced 밑줄 쫙 동사 하나. 이해돼?
네.
그러면 동사 하나는 찾았는데 결국 하나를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정답 creating의 ing 털어. 하다 보니까 할만해요? 어려워요? 좀 할만해요. 오늘이 마지막이라 그래 이제. 연결사 개수 마이너스 동사 찾는 것. 이해돼요? 결국에 나중에 이런 문제에 작용하는 거는 허벌나게 많이 나와. 뭐 찾기 게임? 정동사야? 준동사야 찾기 게임. 이해돼요? 그건 다 동사 개수 마이너스 연결사 개수 문제라는 걸 착안하셔야 돼요. 그것도 모르는 주제에 to부정사, 동명사, 분사구 열심히 외워봤자. 어? 문법은 많이 하는데 문제는 못 푸는 현상. 특히 어디? 수능 어법 문제에서. 알았어요? 통합형 문제 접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정답 동사가 필요했기 때문에 creating의 ing를 텄는데 자, 현재형이라면 s를 붙일 수 있고 단수라. 이해돼요?
네.
과거형이라면 created지요? 근데 위에 줄에 were라고 나왔으니까 created 만들었다, 생산해냈다, 뭐 창조했다. 이해돼? create 너무 거창해. 창조하다. 그냥 만들어냈다. 뭐를? 옵션을. 됐니? 선생님 array 모르면 가. 옵션 알잖아. alternative도 안 해. 돼야? decision 결정들.
네.
이해돼? 그런데 다 모르면 옵션자 하나로 넘어가. 그리고 that부터 바로 앞으로 화살표.
바로.
ancestor 뜻이 뭐야?
고대.
고대의, 다른 말로 조상. 알잖아. ancestor 반대.